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참된 의로움은 무엇인가, 참된 의로움은 무엇인가 라는 제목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의로운 사람입니다. 비록 죄로 인하여 죄인 되었던 존재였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로 의롭다 여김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에게는 의로움이 있습니다. 결코 어떠한 죄악과도 타협할 수 없는 의로움을 가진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 의로움은 온도를 재기로 말한다면 좀 차단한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그러면 오늘 말씀의 제목 참된 의로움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을 가지고 요셉이 보여주었던 참된 의로움의 모습을 묵상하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으며 마리아의 임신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떤 조치를 취하려 했다고 했습니까? 우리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아멘. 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로움이었겠지요. 이 의로운 사람이 약혼녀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혼란스러웠을 것입니다. 보통 유대인에게는 결혼을 위해 세 가지 단계를 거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아직 어렸을 때 부모 간에 약정하는 단계가 있고, 성년이 되어서 당사자들이 부모의 약정에 동의하는 약혼의 단계가 있고, 그런 약혼 후 1년 후에 실질적으로 같이 사는 결혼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셉은 지금 약혼한 이 마리아가 얼마나 정숙한 여인이었는가는 어려서부터 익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얌전한 고양이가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고 그런 여자가 임신을 했다고 하니까 충격이 이만저만한 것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나 요셉은 이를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파혼함으로 이 일을 마무리하려 했다는 말입니다. 왜요? 만약 이 사실을 사람들이 알게 된다면 마리아는 돌로 쳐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마태는 이런 요셉의 행동에 대해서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의롭다는 말은 합법적이다, 율법을 준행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어쩌면 당시 유대인들은 아무리 친밀한 관계였다 하더라도 율법대로 마리아를 간음죄로 고발해 처형하는 것이 의로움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참된 의로움은 이 문자적으로 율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는 것을 아시면서 병자를 보았을 때 그를 불쌍히 여겨 고쳐주신 것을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의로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은 요셉에게 그 이상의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조용히 끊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 메시아의 탄생을 위한 바람막이가 되어줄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주의 사자의 현몽으로 진실을 알게 된 요셉은 어떻게 행동했다고 했습니까? 우리 24절, 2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런 요셉에게 현몽하셔서 마리아의 혐의를 벗기셨으며 그녀를 데려와 아기를 낳기까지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요셉은 그 명령대로 무조건 순종했습니다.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마리아를 데려왔다. 이것이 성경이 보여주는 요셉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이렇게 마리아를 보호하고 주의 사자의 말씀에 순종하는 요셉을 볼 때 여러분은 무엇을 느낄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이란 곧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사람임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하여 정녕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하시기 위해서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이기까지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공의가 없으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보다 공의로운 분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은 죄를 조금도 정말 0.0001%라도 용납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아들을 대신 죽이심으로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그 모습을 우리는 압니다. 여러분, 사랑이 아니면 이해할 수 없는 파격적인 그런 구원의 행위를 우리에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사랑을 받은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에게도 그런 속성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긍휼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며 살려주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자칫 오해할 수 있습니다. 의로운 사람이란 피도 눈물도 없이 의의 칼을 휘둘러서 단칼에 자르는 사람이다. 그러나 요셉을 통해 보여주신 의로운 자의 모습은 그보다 더 한층 자애로운 모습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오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자신의 삶에 다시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나는 다른 사람의 좋지 않은 소식을 들었을 때 주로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요? 여러분, 혹시 파리똥도 똥이다라는 식의 의의 칼을 휘두르려 하지는 않았는지요? 자칫 기도 많이 한다는 분들 중에 나름대로 의롭게 살려고 애쓴다는 분들 중에 이런 모습을 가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하나님의 사랑에 기초한 공의여야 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공의 자체만을 가지고 우리 인간을 대하셨다면 여러분, 우리 중에 누가 지금 살아남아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죽어도 벌써 죽었어야 마땅한 존재일 뿐입니다. 근데 그런 인간을 사랑하셔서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그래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볼 때 우리의 의는 자기 의를 드러내고자 하는 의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자기 의, 자기가 얼마나 올바른 사람인지를 보이기 위해서 의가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의, 사랑으로 대하는 의, 그런 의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이신 참된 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의로움을 실천하기 위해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우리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한다면 내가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것입니다. 내가 더 기도하고 내가 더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애쓰는 것이, 이것이 참된 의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는 것이지 다른 사람 기도하지 않는다고 여러분 손가락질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죄인임을 깨닫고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의입니다. 다른 사람 손가락질하면서 저 사람 저런 죄를 지었는데 왜 회개하지 않느냐고 지적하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의 죄를 깨닫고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참된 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우리가 먼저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애를 쓰고 내가 사랑을 실천하고 그렇게 정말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먼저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식할 때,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면 하나님의 성품, 의로움과 함께 사랑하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참된 의로움을 가진 하나님의 성품을 소유한 그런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옵시고 주의 귀한 말씀을 붙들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된 의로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그런 의로움이 우리 속에 있기를 주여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의로움의 칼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돌아볼 수 있게 하시고 나를 다듬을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큰 장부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기를 주여 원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을 감당할 수 있기를 주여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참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하나님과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하나님에게 우리가 마음껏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그런 인생 되기를 주여 원합니다.
오늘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아버지 우리가 참으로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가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깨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저들이 병중에 고통하며 괴로워하며 어찌할 바 알지 못할 때 하나님 저들이 낙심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저들이 하나님 안에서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함께 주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주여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원선이 권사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치료의 강선을 통하여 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금 아버지 중환자실에 계신데 하나님 속히 회복해 하셔서 아버지여 참으로 마음껏 또 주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주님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예수 이름 권세를 주셨사오니 우리가 악한 영을 결박하며 오늘도 담대하게 그렇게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권세를 명하노니 모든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우리를 넘어뜨리를 쓰러뜨리고 흔드는 악한 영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권세를 명하노니 모두 물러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모든 병마야 떠나가라. 모든 막힌 것은 뚫릴지어다. 닫힌 것은 열릴지어다. 꼬인 것은 풀릴지어다. 주여 믿음으로 선포할 때마다 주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주여 믿사오니 주여 주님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승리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맑은 정신 주시고 건강한 육신을 주셔서 마음껏 주의 전을 오르내릴 수 있도록 주여 힘과 능력 주시기를 주여 원합니다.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의식하고 하나님 의지함을 통해서 담대하게 아버지 일어설 수 있게 하시고 힘을 얻어 주님만 바라며 살아가는 믿음의 큰 장부들 될 수 있기를 주여 원합니다. 주님 승리하신 것처럼 주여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을 붙들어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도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바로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나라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주여 원합니다. 북한이 아무리 위협한다고 할지라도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나라 되게 하시고 땅까지 복음을 증거하는데 선교 1위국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평화통일의 길도 앞당겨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붙들어 주셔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한민족 되어서 마음껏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주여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특별한 기도 제목마다 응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또 감사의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제목을 주님 아시오니 하나님 그 제목마다 응답하시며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특별한 기도 제목들 주님 들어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참으로 주님 좋은 것 주시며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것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아버지여 그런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한 은혜 받고 돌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